이번에 사파이어 우리 승급하신 우리 사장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사파이어 사장님들은 뭐 잠깐 무대 모셔볼까요?
아, 네. 이제 무대.
너무나도 중요한 핀이시니까 한 분 한 분 음, 호명되시는 대로 빠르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하지만 아쉽게도 스피치는 없어요. 눈빛으로 말하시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사파이어 핀을 수여해 주실 리더 사장님들 먼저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권혜영 사장님, 이미금 사장님, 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파이어 핀, 네, 우리 권혜영, 이미금 사장님께서 우리 핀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두 분, 네, 다정하게 손잡고 앞에 보시고 인사. 네.
자, 뉴 사파이어 에이전시 자랑스러운 영광의 얼굴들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뉴 사파이어 에이전시.
당황스러우시죠? 송킴 유미, 고영경, 고광철, 우, 우송희, 황금준, 고시영, 김남규, 김성인, 김민준, 김대근, 김의순, 김선진, 문성태, 배지훈, 박혜미, 박수운, 서경순, 배선하, 소지영, 이강희,
네, 강한선, 사또 가오리, 고영인, 고도영, 강수희, 김기정, 김미영, 김남홍, 김은정, 김선정, 김도희, 류광춘, 박춘근, 박미성, 백주미, 배미경, 박영신, 서현정, 영김씨, 손경호, 위성대, 양성호, 이민주, 유지로, 이재혁, 임연희, 이홍선, 이지향, 전옥인, 임연아, 정형규, 최영수, 조혜영, 정은경, 한중구, 조영창, 최미경, 홍준기, 황민정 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쉬었다 갈까요? 이두영, 유은정, 엄대혁, 이예은, 이하선, 이정자, 전경희, 임바울, 이태진, 전주성, 조인하, 정상환, 한국희, 정, 최국선. 네.
아, 네.
네.
뉴 사파이어 에이전시 우리 승급하신 사장님들 축하드리고 핀 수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나도 멋진 핀인데 정말 아쉽게도 스피치를 들어볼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에 계신 파트너 사, 어, 스폰서 사장님들께 눈빛으로 원하시고 싶은 메시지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미금 사장님, 권혜영 사장님 여기 사진 촬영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세 걸음 앞으로 나오실게요.
네, 권혜영 사장님 가운데로 오시고, 네, 앞으로. 네.
자, 네. 앞에 화면 하시면서 눈빛으로 강렬하게 다음 달엔 내가 뭐다? 다이아몬드 외쳐주시면 됩니다. 다음 달엔 내가
다이아몬드! 우! 우리 뉴 사파이어, 우리 승급하신 사장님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차렷 인사.
네, 축하드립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상에 함께해 주신 권혜영 사장님, 이미균 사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와.
우리 어, 이 정도로 하다가 크라운 로열쯤에서 우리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목소리를 좀 낮추든지 에너지 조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목이 쉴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와, 그래도 저는 열심히 외치겠습니다.
그래요?
네.
그럼 누가 홍삼 있는 분 계시면 수혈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우리 김성규 사장님 이따 지쳐 보이신다 할 때 홍삼 한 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진짜 또 멋진 핀들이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습니다.
와, 그렇죠. 네. 다음은 에메랄드 핀인데요. 와, 정말 에메랄드는 어, 정말 정감 있고 또 개인적으로 또 굉장히 뜻있는 어, 핀이죠. 네.
오래 머물러셨던, 하지만 빨리 벗어나고 싶었던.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에메랄드. 아니, 뭐, 네, 꼭 그렇지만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에메랄드 너무 소중한 핀이죠. 네.
자, 우리 김승규 사장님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에메랄드 핀, 뉴 에메랄드 에이전시 사장님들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자, 먼저 에메랄드 핀을 수여해주실 리더 사장님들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곽중현 사장님, 홍주희 사장님.
우리 홍주희 사장님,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곽중현, 홍주희 사장님, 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저 두 분은 부부시죠. 그래서 센터에서 혹시 손을 잡더라도 우리가 신고 안 하시기로 약속했어요.
네. 손잡고 잘 안 다니시는 것 같아요.
한 번도 못 봤어요, 한 번도.
<laughs>
자, 뉴 에메랄드 사장님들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자, 뉴 에메랄드 에이전시 강윤정, 김은하, 김수진, 권화자, 김진희, 김옥선, 박영순, 윤명덕, 설승만, 박유미, 이귀도, 안현준, 이은주, 조영모, 정용미, 이한타, 최미수, 조서윤, 함경선.
김민경, 강정희, 김종헌, 김영애, 김영희, 남창진, 서지윤, 박서진, 윤혜정, 신동영, 박준우, 이동민, 정미향, 이진종, 조희영, 조미정, 정문수, 하수찬, 홍성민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뉴 에메랄드 승급하신 사장님들, 네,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달 동안 정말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고 값진 승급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네, 우리 곽중현, 홍주희 사장님께서 우리 핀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에메랄드 핀 상실을 위해서 얼마나 노고가 많으셨을지 우리가 다 해봤잖아요.
아, 그럼요.
자, 네, 한 분 한 분 정말 값지고 눈물 나는 귀한 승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에메랄드, 네.
네, 이쪽에 한 분 더 나오셨습니다. 네, 이쪽에 하나. 네, 한 분 더. 네.
네, 자랑스러운 엘에스피의 미래가 되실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가 되실 멋진 사장님들이십니다.
맞습니다. 엘에스피플의 허리 에메랄드 우리 사장님들 축하드립니다.
자, 이만큼 오실게요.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하고 싶은 이야기는 눈빛으로 쏘기. 자, 외칠게요. 다음 달엔 내가 다이아몬드! 네, 다시 한번.
네, 우리 에메랄드 수급하신 사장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네, 차렷 인사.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
자, 시상에 함께해 주셨던 박준현 홍진 사장님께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이 발걸음들 아쉬운 거 보세요.
네.
한 말씀 하고 싶으셨는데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와.
하지만 여러분들의 뜨거운 마음, 열정만큼은 전달되죠.
네, 몇 분은 다음 달에 다이아몬드로 인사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꼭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의 스토리 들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